자, 우리 오늘도 열심히 낚시를 해볼까? <laughs> 진짜 식량이 급하네요, 식량이. 오늘은 새초미가 에너지가 많이 낮기 때문에 새초미를 남겨두고 나머지 대원들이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또 오디오 켰네. 아, 이거 팔아버릴까요? <laughs> 아, 정말 애들을 그냥 막 깨워요, 저게. 아, 잠자기, 잠자기. 제발, 제발. 다른 거 할 거 없을까? 다른 거에, 다른 거. 제발 다른 거에. 애들 자는 거 깨우지 말아줘. 안 되겠다. <laughs> 새초미 격리. 격리시키기. 자, 자자. 좋아요. 벌써 12시가 넘었다. 한번 떠나볼까요? 바로 요곳이죠. 짜라란. <laughs> 다들 배가 고프구나. 다들 배가 고프다는데. 일단 하베가 너는 요거 사진을 찍고. 절도 시도하기? 헉, 알아서 한단 말이야? 두 개나 시도를 하네요? 좋아요, 좋아요. 아, 모임이 시작이 되었군요. 성공. 아, 실패했다. 아, 들켰군요. 아, 젊은 처자, 아무리 세상이 흉흉하다지만 절도가 왜 말인가. 아, 죄송합니다. 다음부턴 조심하게나. <laughs> 아우, 들켜버렸네. 아휴, 어쩜, 어쩜. 이것도 못 훔쳤나? 아잉, 아, 블루나가 들켜서 절도를 할 수가 없네요. 아쉽다. 응, 냉장고. 하나를 먹어서 저희 음식 하나로 셋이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냉장고는 사용했기 때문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훈아 빨리 먹어. 그래야지 다른 애들도 먹는다고. 얼른 먹어, 얼른.
Steve Charso
떠들 때가 아니야. 떠들 때가 아니야. 얼른 먹고 낚시해야지 우리. 세상에, 세상에. 아우, 태평해. 음식 있다고 태평하는 거야 지금? 언제 먹을 거야? 빨리 좀 먹었으면 좋겠다. 그래, 한 입. 자, 그리고 두 입. 한 번 더 먹어. 두 입. 자, 됐다. 그만. 자, 이제 블루나 먹자. 자, 블루나가 먹고요. 어디 갔어? 헉, 아니, 그 귀중한 음식 어디다 둔 거야, 너 지금? 난 믿을 수가 없구나. 어머. 강훈아, 장난해? 너 먹으면 다 끝이라는 거야? 이런 이기적인 남자.
야, 그 귀한 거요. 그럼 차라리 다 먹기라도 하지. 이거 뭐 하는 짓이야, 그게? 뭐 어디 올려놨나? 그냥 날렸네요? 세상에. 이기적인 사람. 자기 혼자만 먹고 땡치다니. 아, 다른 애들은 쫄쫄 굶고 있는데. 일단 강운 너 빨리 낚시하고 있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음식을 낚는 거야, 강훈아. 많이 하자. 자, 그리고 누가 더 배가 고픈가? 아, 둘 다 똑같이 배가 고프네요. 하이킹을 한 명만 갈 수 있는데 블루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나를 하이킹을 가면 허기가 조금 찬다고 해요. 아, 같이 보내고 싶지만 하이킹은 한 명만 되기 때문에. 자, 하백이는 한번 낚시를 해보자. 좋은 거 낚을 수도 있다고? 그치? 그치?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발굴도 해보고요. 낚시도 하고요. 강훈아 든든하지? 혼자 배가 든든하지? 너 좀 그럴 수 있어? 어떻게 혼자 먹을 수 있어? 콩 한 쪽도 나눠 먹으랬거늘. 그걸 어떻게 휙 없애버려? 정말 너무해. 너무해. 사진 기술 좋아요. 언제 오나? <laughs> 룰루룰루루. 배가 고프지만 나는 여유롭다네. <laughs> 뭐야, 이거 딴 세상인데 혼자? 60분 찍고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있다. 그래도 화석은 간간히 보입니다. 사과가 안 나오려나? <laughs> 뭔가 이것저것? 헉, 이런 것도 나오네요? 좋다. 쓸데가 없네. <laughs> 어쩔 수 없죠. 또 어디 뭐 발굴할 거 없나? 발굴할 거, 먹을 거, 발굴할 거, 먹을 거. 너무 깨끗해요. 발굴, 발굴, 발굴. 와, 어쩜 이렇게 깨끗할 수가. 발굴, 발굴, 발굴. 오, 참치. 기묘한 식물. 메기야 틸라피아 물고기를 잡을 수 있고. 낚싯줄에 보물이 걸려 올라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헉, 4레벨이 돼야 되군요. 세상에. 천재. 뭔가 좀 발휘를 하나? 강훈아, 너 보물 낚을 수 있다고? 기대할게. <laughs> 화이팅! 보물을 낚자, 보물을 낚자, 보물, 보물. <laughs> 아, 제발. 사과. 사과 낚아줘. 제발. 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자, 4레벨의 기운을 받아서 던집니다. 과연 무엇을 낚을 것인가? 오, 확실히 하백이가 천재 특성이 있어서 그런지 낚시 실패를 하질 않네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괜찮은 것 같죠? <laughs> 와, 허기가 진짜 많이 차요. 세상에. 헉, 잠깐만, 하백아 정글을. 아, 나 진짜 이럴 것 같더라. <laughs> 사실 그렇게 큰 기대 안 했어, 하백아. 다들 바이올린 낚더라고. 팔자. <laughs> 팔아버려. 또 거기 가서 연주하면 안 되니까 팔자고. 강훈아, 보물 낚을 수 있다던데 왜 안 낚우는 거야? 응? <laughs> 언제 낚우는 거야? 에이, 다시 화석을 찾아야지. 화석을 찾자, 화석을 찾자. 먹을 거가 있으면 더 좋고요. 아, 집은 넓은데 뭐가 없어요. <laughs> 아, 참, 뭐가 이렇게 없을까요, 여기는? 전화가 오네요? 안녕하세요. 요즘 블루나와 친해졌다고 들었어요. 당신은 점점 인기를 얻고 있으니 알아두는 게 좋겠죠? 새초미가 집에 혼자 있어서 심심한가 봐요. <laughs> 괜히 낯선 사람한테 말하는 것처럼 말하네요. 진짜 아무것도 없다. 낚시를 하려면 이곳에 있어야 되는데 마을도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죠? 낚시 2레벨 됐고요. 획기적 발명에 성공을 했다. 아, 쓸데가 없죠. 아, 여기는 정말 뭐가 없다. 오! 상자? 아, 누가 바이올린을 이렇게 버리는 거야. 하이킹 도중에 정원에 둘 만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어? 훔치기까지 성공!
Ah, Bahira.
블루나, 훌륭해! 역시 리더! <laughs> 아니, 하이킹에서 개구리 잡아온 줄 알았는데, 아, 뭐야. 아니, 어떻게 이래? 어떻게 양파를 가질 생각을 다 했을까요? 꼬맹이, 절도는 나쁜 거야. 나처럼 제대로 하이킹을 해서 양파를 얻으라고. 알겠지? 누나 도둑질했다고 다 소문났던데? 그렇지 않아. 사람은 변하는 거야. <laughs> 어쨌든 획득했다. 티비 보게? 파, 파, 파. 어차피 이 공동부지건이 다 사용해도 돼. 마음껏 봐, 마음껏 봐. 자, 블루나는 그렇게 여유롭게 <laughs> TV를 시청해봅니다. 아, 근데 화분 얻으려면 난쟁이 요정 낚아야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자, 기쁨도 잠시. 양파를 심을 화분이 필요한데. 자, 화분이 뭐 없을까요? 화분? 화분, 화분. 여기 화분이 없나? 헉, 아니, 여긴 화분이 없네요. 화분 훔치고 싶다. 화분이 안 훔쳐지긴 하던데. 클럽 활동을 종료를 해도, 씨앗 구입하기. 안 되네. 이럴 수가. 난쟁이 요정만 낚으면 진짜 딱인데 말이죠. 그쵸. 그럼 뭐다? 낚시를 해야 된다. <laughs> 자, 모두 낚시하기. 자, 가고요. 기술 4레벨이 되면 보물을 낚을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낚시 3레벨, 2레벨, 2레벨, 오, 4레벨. 좋아요, 좋아요. 언제? 강훈아, 언제 낚았어? 소식물베리 언제 낚은 거야? 헉, 우나. 감도. 잘했어. 만회했다, 오늘. <laughs> 오늘 할당량 했다, 강훈이. 잘했어, 잘했어. 바이올린도 낚았어. 잘했어. 자, 어디 볼까? 천재? <laughs> 자, 우리 장하백씨. 많이 낚았네. 네, <laughs> 근데 먹을 게 아니네? 응, 자, 잘했어. 근데 얘들아, 너희들이 먹을 거 각자 하나씩은 낚아야 되는데. 그리고 <laughs> 집에서 쉬고 있는 새초미 몫까지 낚아주면 좋을 텐데. 어떡하면 좋나. 저희 강훈이는 계속 나와야 될 것 같죠? <laughs> 유일하게 소식물 베리를 낚은 사람은 어제 오늘 통틀어 강훈이밖에 없다. 하이킹은 우리 리더 블루나를 계속 보내고 싶은데 하이킹이 이게 허기가 차는 것만큼 다른 애들 허기 급한 애들이 있어서 고민이. 너 집에서 뭐 했어? 뭔데 이게 허기가 차? 말도 안 돼. 헉! 저희 방금 보았죠? 말도 안 돼. 헉! 블루나는 상자를 낚았고요. 아! 블루나, 블루나, 우리 수색대 리더 블루나. <laughs> 그녀는 오늘 한 건 해냈습니다. 블루나, 블루나, 블루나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laughs> 세상에. 근데 새초미 뭐 하는 거예요? 집에서 도대체 뭐 하는 거죠? 아니, 거기서 먹을 수 있는 게 소식물베리 먹었나? 아닌데 이게 이렇게 많이 찰 리가 없는데? 헉, 사교도 오르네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이럴 리가 없는데?
잠깐만요. 저희 리더가 또 입질이, 아, 물고기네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 11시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팀 매우 좋습니다. 아우, 좋아요. 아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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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집에 가자. 얘들아, 집에 가. 오늘 할당량 다 했다. 쿨하게 후퇴하는 강운. 얘들아, 너희도 빨리 가. 가서 정화실에 넣어야 돼. 자, 다들 얼른 가자. 너희가 가는 동안 내가 이거 팔고 있을게. <laughs> 수동. 우리 리더. 리더는 리더다. 이야, 너무 좋다. 상하려나? 빨리빨리 화분을 구해야 되는데. 아, 난쟁여성은 어디서 나올까요? 언제쯤 나올까요? 자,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여기 방공호에 있는데? 새초마 어떻게 거기에 채운 거야? 물 마셨어? <laughs> 물배로 채웠나? 아, 알 수가 없습니다. 어우, 만땅이네요. 만땅이에요. 훌륭합니다. 자, 이제 바이올린. 아, 이거 바이올린, 이거. 이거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2시 45분까지 갇혀있고요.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저희 봐줄까요? 이거 내일 다 먹을 수 있는 걸로. <laughs> 너무 가혹하다. 12시 맞추기가 힘드네요. <laughs> 하하하. 그래도 3명이 먹을 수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아, 이거 안 상해야 될 텐데. 보물지도. 이거는 일단 리더한테 주고. <laughs> 왠지 리더에게 주고만 싶다. 이렇게 여유도 부려본다. 강훈아, 너 손 안 씻은 것 같은데? 요즘 손 잘 씻어야 된다고. 얼른 손 씻자. 그리고 낮잠 자고. 3시가 됐네요? 자, 모두들 방공호로 다시 돌아오고요. 저희 이제 소파도 놔둘 수 있어서, 여기다 두면 한 명 더 잘 수 있어요. <laughs> 아, 좋다. 저희 리더는 오늘 매우 수완이 좋았기 때문에 물건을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리더는 끝까지 운이 좋을 것인가? 설마 이랬는데 운세 뽑기? 어? 이건 또 뭐지? <laughs> 강아지 침대를 얻었다. 한 번 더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설마? 우와. 와, 되게 비싸 보인다. 근데 쓸데가 없네요. <laughs> 이것은 얼마짜릴까요? 730 팝니다.